맛있는 HSK, 여러분 HSK도 맛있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현우 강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뵈는 것 같죠? 아니면 여러분 한 달 만에 딱 찾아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위해서 레시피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오늘은 어느덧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카트에 열심히 담아본 건 뭐냐면요. HSK 4급에 많이 나오는 동의어를 카트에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알고 있으면요. 문제풀이가 정말 빨라지고요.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몇 가지 준비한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의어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 이 단어 모르면 시험 못 칩니다. 4급의 핵심이고 영혼이고 소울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不错. 알겠죠? 不错라는 단어가 있을 겁니다. 자, 不错라고 하는 단어는 어떻게 연결하냐면 한국말로 외우지 마시고 그냥 심플하게 好라고 외워주면 좋겠습니다. 不错는 훌륭하다, 좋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만 매칭하셔도 듣기 문제, 독해 문제 정답이 쏙쏙 나올 때가 많으니까요. 이렇게 한 번에 한 번 이해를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우리 예문 한번 살펴볼까요? 这杯咖啡的味道不错 이렇게 나온 것이죠. 보시면 이 커피의 맛이 不错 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 커피의 맛은 훌륭하다, 좋다라고 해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好 하고 매칭만 해도 여러분 문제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 이 커피의 맛이 훌륭하다, 좋다는 뜻인데 好는 너무 쉬우니까 HSK라고 하는 거 너 공부했니? 공부했다라면 不错 정도는 알아야 되지 않겠니? 라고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번갈아 읽으면서 외워두시면 이 문제는 그냥 끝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쉽죠? 그죠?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까요? 자, 두 번째 보시면 뭐가 있냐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同意라는 단어가 있어요. 사실 이 단어는 3급 단어입니다. 동의하다라는 뜻인데요. 자, 동의하다 하고 이런 비슷한 말이 뭐가 있을까요? 자, 동의어 혹은 저희가 유사어로 표현할 수 있을 텐데요. 자, 나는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하게 되면 우리가 같이 알아둘 단어는 이 단어입니다. 赞成.赞成 이런 단어가 있어요. 한번 발음 적어보겠습니다. 赞成은 찬성하다 뜻인데요. 자, 동의합니다. 찬성합니다. 자, 비슷하게 쓸 때도 있고 약간 좀 다르게 쓸 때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만 매칭하셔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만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동일하게 쓰는지 한번 뒤에 문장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나왔죠. 大家都同意小李的意见 해버리면 사람들은 모두 샤오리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라고 하면 뭐가 되겠다? 나는 샤오리의 의견에 찬성합니다 하고 거의 뭐겠습니까? 일치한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同意가 나오면 여러분 듣기 문제 풀거나 듣기 1영역에는 녹음 내용과 동일한 내용이 맞는지를 보는 거죠. O냐 X. 자, 여기 뭐다? 여기 赞成이 나온다라면 내용이 일치합니다. O라 고르시면 되고요. 독해 문제를 풀 때도 그렇게 푸셔도 무방합니다. 알겠습니까? 同意,赞成,赞成, 同意 이렇게 앞에서 뒤, 뒤에서 한번 이렇게 읽어주시면 문제 풀이가 빨라질 겁니다. 됐죠? 자, 그다음 한번 가겠습니다. 高兴. 아, 여러분 정말 시험 잘 나오거든요. 자, 高兴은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기쁘다, 즐겁다라고 알고 있는데 문제는 동의어를 정리하지 않아서 일어나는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알겠습니까? 얘는 동의어가 좀 많습니다. 동의어 혹은 유사어가 많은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보시면 兴奋, 그 다음에 激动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요 두 가지가 좀 더 비슷하고요. 밑에 단어는 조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兴奋이나 激动은 흥분하다, 약간 들뜨다라고 해서 신난다라는 느낌이라면 开心, 愉快는 즐겁다, 유쾌하다라고 해서 약간 기쁨의 정도가 조금 이제 톤 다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기쁘다라는 큰 틀 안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하나의 카테고리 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엄연히 얘기하면은 윗부분에는 신난다, 아주 흥이 났어요. 윗부분은 그냥 즐겁다, 기쁘다 정도이긴 하지만 이렇게만 연결시켜도 여러분들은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뭔지 알죠? 듣기를 잘하고 싶다라면 이 단어를 다 읽을 수 있으셔야 돼요. 자, 독해를 잘하려면 뭐가 되겠다? 이 단어를 보고 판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兴奋 맞죠? 兴奋 나올 거고요. 이 단어 激动입니다. 자, 사전상에 흥분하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가끔씩 여러분들이 뭐 화나다랑 이렇게 문제 푸는 학생이 있는데요. 그 화내서 흥분되는 게 아니라 신나서 흥분된 약간 좀 들뜬 상태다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특히 조심할 단어는 이 开心인데요. 开가 원래 오픈되다, 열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학생들이 마음을 열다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을 텐데요. 아니요. 즐겁답니다. 그래서 마음이 열리는 게 아니라 사실은 여러분이 즐거워서 입이 벌어지게 될 것입니다. 开心, 愉快라고 정리해 두시면 문제풀이가 빨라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나중에 한 번 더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다는 것이죠. 보세요, 여러분. 那条消息 선생님이 앞에 강의에도 여러 번 말을 했습니다. 또 강의합니까? 여러분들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감정이 나오면 제일 많이 쓰는 문장이 이 让을 사용한 겸어문을 많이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那条消息 이런 거 다 외워두세요. 그 소식은 정말로 让他 그를 高兴 기쁘게 만들었다라고 나온다라면 듣기 1영역에 이 내용과 일치합니까? OX 문제 풀 때 뭐다? 앞에 있는 이런 단어들이 언급돼 있다라고 생각한다라면 여러분들은 동일합니다 라고 문제 풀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듣기 2, 3에서 대화문 묶고 푸는 문제, 독해 문제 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풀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쉬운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정리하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정리 한번 하고 나면 문제 푸는 거 정말 쉬운 거니까 선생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마음을 썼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좀 친절하거든요. 알겠죠? 자, 그러면 또 한 번 더 다른 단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脾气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脾气란 단어랑 비슷한 단어가 뭐가 있냐면 性格란 단어가 있습니다. 사실 이 단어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기도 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없기도 한데요. 왜 그러냐면 밑에 있는 性格가 성격이에요. 근데 脾气란 단어는 사실은 저희가 우리가 성격이라고 하지만 성깔이라고 쓰기도 하거든요. 성깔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가 조금은 있죠. 그래서 성격은 좋고 나쁜 게 다 포함될 수 있고 脾气는 좀 나쁜 의미가 있긴 하지만 일단 요 정도에서 비슷하다라고 연결만 시키면 문제를 풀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脾气는 성격, 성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性格는 성격인데 비슷하다. 완전히 비슷하지 않고 유사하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듣기 문제 풀거나 할 때는 이 안에 범주를 벗어나지 않으니까 동의어로 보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자, 이거는 정확한 뜻은 맛있는 중국어 1에서 4급 어휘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他脾气不好,爱生气.
여기선 동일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성질이 나쁘다라는 뜻이죠. 성질, 성깔, 뭐다? 성격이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도 문제에서는 뭐다? 性格하고만 매칭해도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걔는 성질이 나빠요. 그래서 爱生气, 화내는 걸 좋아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왕 얘기한 김에 이거 한번 언급할까요, 여러분? 자, 뭐가 있냐? 여기 보시면 生气란 단어가 있죠. 됐나? 여기 보시면 자, 生气란 단어를 중국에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여러분 아까 나온 것처럼 뭐냐면 发를 써서 发脾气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성질 부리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뭐다? 发性格라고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했지만 세상에서 뭐겠습니까? 세상 아래 똑같은 핑크 없듯이 완벽하게 동일한 글자는 없다라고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요 정도 차이점은 알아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동의어. 여러분 공부하다 보니까 좀 재밌지 않습니까? 선생님은 세상에 동의어하고 반대말이 제일 재밌거든요. 여러분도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여러분 이 단어 여러분 정말 외우기 힘들어하는 단어거든요. 이 단어 볼 때마다 그런 생각 듭니다. 도대체 이 단어를 어떻게 외워야 좋을까? 방금 선생님 말에 답이 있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도대체입니다. 알겠죠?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到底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到底가 도대체라는 뜻인데 일반적으로 보통 이렇게 부사로서 자, 뒤에 의문문을 동반을 하죠. 그죠? 그래서 도대체 언제 오니? 도대체 무슨 말하고 싶은 거니? 이렇게 많이 쓸 겁니다. 이 단어 외우는 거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동의어까지 알아야 되니 여러분들의 스트레스가 엄청나죠. 하지만 여러분들 4급을 따시려면 그 무게를 견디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到底의 동의어가 뭐냐? 못되게 생겼죠. 그죠? 정말 더럽게 안 외워지게 생겼죠. 그래서 여러분이 못 외우는 겁니다. 됐나요? 이 단어는 究竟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究竟이라고 해서 자, 도대체란 말로 쓰일 겁니다. 여러분 이 단어는 어디 많이 냐면 빈칸을 채운 독해 1영역과 그 다음에 순서 배열을 해야 하는 작문 1영역에 많이 등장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거는 잘 알아두시면 정말로 쉽게 풀 수 있는 거니까 꼭 외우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한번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쓸만한 문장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뒤를 봤더니 你到底想说什么 앞에서 말 안 하고 어버버 어버버 되고 있는 거죠. 넌 도대체 想说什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니? 라고 되는 겁니다. 여기 빈칸 채우기 나오는 걸 대비해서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빈칸이 비었다라면 여러분은 到底를 쓰거나 아니면 앞에 나왔었던 동의어 뭐가 있었죠? 究竟을 쓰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제일 어려울 겁니다. 잘 안 외워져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명사나 이런 것들은 내가 자주 쓴 단어니까 외워지지만 이런 부사 같은 경우는 내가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 안 외워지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외울 때 어떻게 한다? 난 이 단어 꼭 반드시 쓰면서 내가 하는 말에 녹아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외워야지만 이 단어가 훨씬 잘 외워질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선생님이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4급에 나오는 이 동의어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약간 적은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가 오늘 5개를 배웠고 곱하기 2. 아까 高兴의 동의어가 아까 4개였던 거 생각한다면 한 14개 단어 정도 배웠는데요. 자, 이 짧은 시간에 14개 정도 배웠으면 여러분들 우리가 엄청나게 많이 노력을 한 겁니다. 복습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이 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선생님이 뭘 준비했냐면 여러분들이 덤벙대고 쓰다가 틀리는 글자, 그 다음에 언뜻 잘못 보고 오역을 하는 글자, 그래서 닮은 구 글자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다면 자, 오늘 강의 내용을 잘 복습하시면서 한 달만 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이 궁금해 할 만한 강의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